아는 사람만 찾을 수 있는 은밀한 장소. 창선 삼천포 대교 아래 비밀의 항구를 찾아갑니다. 호리병 모양으로 입구는 작고 안으로 들어가면 배 몇 척을 댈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나오는데요. 소소하고 한적한 아름다움과 역사가 깃든 곳, 대방진 굴항입니다.
나무도 그렇고 굉장히 오래된 곳인가 봐요. 나무가 굉장히 크네요.
아, 네. 지금 여기 있는 나무들은 한 이백오십 년 정도 된 팽나무를 비롯해서 느티나무, 서나무, 푸조나무 등 노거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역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커다란 나무가 항구의 오랜 역사를 말해주고 있는 듯한데요. 일부러 찾아가지 않으면 짐작조차 못할 곳에 위치한 비밀의 장소. 이 작은 항구는 언제, 왜 만들어진 걸까요?
분명히 저는 항구라고 설명을 듣고 왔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보면 저수지 같기도 하고 조그마한 호수 같기도 하거든요.
네네.
항구 맞죠?
예, 여기는 군항이라고, 엄밀히 말하면 군항이라고 할 수 있는 항구는 맞습니다.
음, 네.
네, 대방진굴항이라는 말 자체가 대방은 큰 동네를 말하는 거고요. 진이라는 것은 이제 수군의 진영이 있었다 해가지고 진을 붙였고, 굴항이라는 말은 이제 인공적으로 지금은 팠지만 이렇게 호리병 모양으로 요렇게 파놓은 항구를 굴항이라고 이렇게 붙입니다.
음, 아.
그래서 이것을 합쳐가지고 대방진굴항이라고 합니다.
바로 옆에 큰 항이 있는데 굳이 이렇게 조그마한 항을 새로이 만든 또는 이렇게 숨겨놓은 듯한 형태를 갖춘 항이 생긴 이유가 있을까요?
아, 예. 여기는 어, 고려시대 때부터 있던 군사시설의 하나인 구라량영이 있던 곳입니다.
음,
구라량영이 있었던 이유는 또 외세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여기에 수군을 주둔시켰기 때문인데요.
네.
어, 이것이 이제 세종 때 어, 이 구라량령이 사량도로 옮겨갑니다.
아,
사량도로 옮겨가고 여기는 배영되고 선진으로만 남아있던 것을 어, 순조 때 주위에 인근 백성들을 동원해 가지고 인공적으로 만든 항구입니다.
이렇게 인공적으로 항을 만든 이유가 있을까요?
인공적으로 만든 이유는 뭔가 하면은 여기에 이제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거수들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여기가 이제 어 숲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어 안에서는 밖이 보이지만 밖에서는 이 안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군사들이라든가 군함을 이렇게 배치시켜 놔도 적에게는 노출이 되지 않으면서 어 여기서는 적들을 잘 살펴볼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가 어쩌면 비밀 기지의 어, 안성맞춤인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밖에서 안이 들여다 보이지 않도록 설계된 군사기지. 고려 말 남해안을 빈번하게 진입했던 왜구를 방어할 목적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적들의 움직임을 조용히 살피기에 이만한 장소가 또 없었을 것 같습니다. 이끼 낀 오래된 돌과 굵은 기둥의 팽나무, 나무 그늘이 짙게 드리워진 작은 항구의 물빛은 짙고도 깊습니다. 밖으로 드러나진 않지만 일렁이고 수런거리는 곳, 누군가 들어오게 하고 또 내보내기도 하는 곳, 좁고 깊은 항구에 살며시 봄이 내려앉습니다.
지금 이렇게 어선들, 작은 어선들도 몇 대가 안 보이거든요.
네. 네네네.
옛날에 전투용 군함이 이곳에 조금밖에 들어설 수 없었겠어요.
예. 어, 본래 여기는 뭐 이제 수군이 한 삼백여 명, 어, 군선을 한 두 척 정도 여기다가 주둔시켰다고 하니까 그렇게 많은 배를 여기다가 어, 정박해 둔 거는 아닐 것 같고요.
음, 아, 음,
어, 그 당시에는 그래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넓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기는 합니다.
음,
요 앞바다가, 아, 요 지금 아파트 있는 데가 다 지금 옛날에는 아, 음, 바다였다고 이렇게, 어, 그때는 여기보다는 조금 더 넓었다고 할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어, 저기 대교 밑에 가시면은 군영숲이라고 있어요.
음,
군영숲이라고 있는데 그 숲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숲이 연결되어져 있었다고 하니까, 예, 그때 보-, 그때는 지금보다 훨씬 더 이게 넓었다고, 어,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 음, 네.
고려 말부터 이곳에 주둔했던 수군기지 군사들의 훈련과 휴식 장소였던 군영숲. 그 숲과 이어져 있었을 대방진 굴항. 조선 수군의 오래된 이야기를 듣다 보니 그저 독특한 형태의 항구라고만 여겼던 이곳이 조금 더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촘촘하게 쌓아 올린 석축. 조선 순조 때 진주병마 절도사가 진주목 관아 백성들을 동원해 돌로 둑을 쌓아 만들었다는데요. 대방진 굴항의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채워주는 주인공. 바로 남해 바다를 호령한 이순신 장군입니다.
음, 동상이 아주 근사하게 지키고 있네.
네. 이순신 장군이 남녘 바다를 보고 삼천포 앞바다를 든든히 지켜주고 계시는 겁니다.
음, 뭐 연계성이 있으니까 세워 놓으셨을 것 같은데요.
아, 예. 임진왜란 당시에는 이순신 장군이 이 또 대방진 굴항에 거북선을 숨겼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 이순신 장군 하면은 거북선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근데 거북선이 또 처음 출동한 곳이 저희들 사천해전입니다.
네. 어,
그래서 사천해전에서 처음으로 거북선이 출동해서 승전한 곳이기 때문에 이 대방진 굴항에 어, 거북선이 숨겨져 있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거북선이 최초로 실전에 투입된 사천 해전. 이때 일본 수군 열세 척이 전멸됐다고 하는데요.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숨겨두었다가 왜선을 침몰시켰다는 이야기가 전해오는 곳. 전쟁을 승리로 이끈 비밀의 요새, 대방진 굴항입니다.